네, 안녕하세요. 수민슐랭입니다. 오늘은 가로수길에 있는 패티앤베지스에 와봤습니다. 진짜 햄버거를 파는 이 가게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패티앤베지스는 육즙 가득한 햄버거로 유명한 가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햄버거를 3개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더블 patty 버거, 머쉬룸 버거, 시금치 페스토 버거. 패티앤베지스는 가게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소고기 100%로 만든 육즙 가득 찬 햄버거를 맛볼 수 있는 햄버거집인데 이미 유명하지만 정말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맛집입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릴 버거는 더블 patty 버거인데 여러분들이 만약 패티앤베지스를 처음 방문하신다면 전 이 버거를 가장 먼저 드실 걸 추천드립니다. 치즈는 총 3종류를 쓰시는데 체다 치즈, 에멘탈 치즈, 그리고 블루치즈를 쓰시는데 저는 치즈가 그렇게 큰 차이를 불러온다고 생각하진 않고 정말 patty가 대단하기 때문에 어떤 치즈를 드셔도 되니까 이 버거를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이 가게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메뉴죠. 보시면 알겠지만 patty가 장난 아니죠, 두께가. 느껴지십니까, 이 육즙? 이 가게에 오시면 이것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지금 첫 번째 느껴지는 게 뭐 patty 맛도 patty 맛인데 번의 안쪽이 보시면 알겠지만 버터와 약간 바삭하게 구우셨을 정도예요. 그 patty 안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안이 빨개요. 소고기 patty라서 가능한 거고 소고기 100%라서 가능한 거죠. 제가 보기에는 미디움에서 한 medium well-done 정도의 굽기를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hamburger patty라고 하기보다는 하나의 스테이크를 두 장 넣어갖고 빵 사이에서 먹는 듯한 느낌이에요. patty에다가 잔머리를 굴리지 않고 정말 난 고기 하나로 승부하겠다라는 게 느껴져요. 지금 촬영하는 친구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 햄버거는 이 옆에 치즈가 나오잖아요. 치즈를 찍어 드시는 게 아니라 퍼서 발라서 드시는 거예요. 퍼서 이렇게 발라 드시면 훨씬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저는 처음에는 그냥 드시다가 절반 정도 먹었을 때 그 이후부터 이렇게 치즈를 발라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버거는 머쉬룸 버거인데 여기서 머쉬룸은 양송이를 쓰셨다고 합니다. 구성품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흰색 양파랑 버섯 향이 좀 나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치즈, 양송이 버섯, 그리고 patty가 들어갔습니다. 와, 씨. 여러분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고기와 버섯은 사실 검증된 조합이잖아요. 먹어볼게요.
아, 얘도 지금 여러분 이 버거도 좀 요물이네요. 소스가 이게 약간 산미가 있어서 달짝지근하기도 하고 맛있기도 한데, 버섯도 좀 좋은 버섯을 쓰신 건지 모르겠는데 버섯을 한 입 무니까 버섯의 채즙, 버섯즙이 그냥 나와버리네요. 이 가게는 즙을 참 잘 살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또 하나 감동받은 거, 먹다 보니까 옆에 즙이랑 재료들이 옆으로 좀 떨어지긴 해요. 근데 아래가 막혀 있어요. 막혀 있어서 이 아래로 쏟아지지가 않아요. 이런 센스, 디테일에 있죠.
Well, I gave you all my love and I gave you all my trust and I gave you everything that you need. But you
자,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버거는 시금치 페스토 버거입니다. 햄버거의 최고 장점이 뭘까요? 밑반찬이 필요 없이 이 햄버거 하나로도 식사가 된다는 것 같은데요. 특히 이 햄버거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위에 초록색 부분이 시금치 페스토. 페스토라고 하면 여러분 올리브 오일, 이 경우에 이제 시금치, 잣, 치즈, 마늘 이런 것들을 넣어서 이렇게 으깨고 빻아서 만든 약간 이탈리아의 소스라고 할까요? 그냥 페스토죠, 그것이 바로. 페스토 향이 나고 진한 발사믹의 향까지 나서 아, 이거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이 햄버거는 어떻게 보면 코스 요리를 이 햄버거 하나로 압축시켜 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죠. 토마토, 치즈, 여기 양상추, 페스토, 발사믹까지 이 가게에서 가장 요리 같은 햄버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You can't blame me twice, no babe. Who do you think I am?
먹어보겠습니다.
Well, I'm gonna take my own road, and I'm sorry, baby, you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번이 바뀌었어요. 진짜 맛있다. 이게 시금치 중간중간 씹히는 잣이 고소한 맛을 주네요. 그리고 동시에 발사믹에서 약간 시큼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맛. 이거는 좀 뭐랄까 약간 여러분 질리지 않고도 계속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 맛? 상추도 그냥 상추가 아니라 와사비 상추인 것 같아요. 와사비 맛도 살짝 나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 많이 하지만 좋은 요리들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갔는데 재료 하나하나가 다 느껴지면서 또 동시에 이렇게 같이 조화가 돼야 되잖아요. 이 햄버거는 여러 재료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조화가 정말 잘 되고 있어요. 사실 재료의 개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게 조화하기가 어렵거든요. 사장님께서 여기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느껴지는 버거인 것 같아요. 이 밸런스를 잡으신다는 게 진짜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Can we take it back to 95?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fe.
이 집만의 특징을 꼽자고 하면 딱 한 가지, 패티예요. 햄버거 중에서 가장 패티에 공을 많이 들이는 햄버거라고 생각하고, 패티 중에서도 제가 보기에 이 가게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건 소고기 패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촬영하기 힘들 정도로 패티에서 즙이 막 나오기 때문에 전 처음에 무슨 주사기로 즙을 넣으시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햄버거의 육즙을 잘 살리시나 봤더니 일단 첫 번째로는 patty의 소고기 비중이 100%예요. 100% 소고기를 쓰고 계셔요. 보통 햄버거집에서 돼지고기를 보통 섞어서 이제 약간 좀 기름지게 이게 육즙을 만드시는데 소고기 100%로 육즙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게 살치살, 등심 부위까지도 hamburger patty 들어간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여기 사장님께서 사실 진짜 까다로우셔요. 어느 정도로 까다로우시냐면 patty의 퀄리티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빨리 문을 닫거나 때로는 아예 열지도 않으실 때도 있어요. 거의 무슨 약간 다이닝급의 재료에 대한 그런 집착을 보여주고 계셔요. 사실 햄버거라는 음식이 그렇게 독특한 것들이 들어가지 않고 재료들의 조합으로 승부하는 요리잖아요. 셰프님은 여기에 재료 하나하나에 다 신경을 쓰시고, 심지어 제가 정말 놀랐던 포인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버거마다 다 번, 즉 빵을 다 다르게 쓰시더라고요. 왜 그렇게 하냐고 여쭤봤더니 재료들과 가장 어울리는 번을 다 각자 각자 다르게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햄버거 가게에서 이렇게까지 하는 햄버거 가게는 별로 없죠. 그래서 제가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햄버거 가게로는 단점을 잡을 수가 없는 가게였습니다. 굳이 단점을 뽑자면 정말 맛있는 햄버거에 비해서 존재감이 아쉬운 사이드 디시들, 그리고 외부에 있는 화장실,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가장 맛있는 햄버거 가게가 어디냐 물으신다면 저는 정말 자신있게 패티앤베지스 추천드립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수민슐랭이었습니다.